일월 구일 Duck and Ducklings이라고 하는 오리와 오리 새끼에 관한 패턴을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십팔 센티미터를 가지고 하는데 얘를 오 등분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십팔 센티미터의 오 등분짜리가 이게 딱 떨어지는 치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하다가, 자 보세요. 이거를 삼 점 오로 삼 점 오로 해서 준비를 하시고요. 그럼 여기도 삼 점 오, 여기도 삼 점 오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게 사 센티미터가 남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등분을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소수점이 나오면서 작업하기가 조금 난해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치수를 좀 참고를 하셔서 등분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삼 점 오, 삼 점 오 도안을 그려보시면 요 삼 점 오, 삼 점 오 정사각형에 관련된 거를 사선으로 나누면 삼각형이 나오죠. 그러니까 삼각형의 형지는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요것도 요것도 다 같은 사이즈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 삼 점 오에, 그러니까 여기가 칠 센티미터가 되겠죠? 칠 센티미터를 대각선 나눈 요 큰 삼각형. 그래서 이 자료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제가 사 센티미터로 하자고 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칠 센티미터가 될 거고요. 그래서 긴 좀 직사각형 그것이 하나뿐이 있어야 되고요. 그럼 여기 네 군데 다 사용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관련된 정사각형 자료가 있으면 돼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식서를 표시하셔야 되는데 삼각형은 여기나 이쪽으로, 요 큰 삼각형도 여기나 이쪽으로, 긴 거는 길게, 정사각형은 여기나 여기나 상관이 없어요. 어, 여기에 이제 포인트는 여기 큰 삼각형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가장 진한 포인트로 사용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칼라 여기 요렇게 생겨 있는 요 부분을 두 번째 칼라로 했으면 좋겠고요. 바탕색 그래서 총 세 가지 색깔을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크게 보시면 나인 패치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홉 조각 그거를 붙이는 건 나인 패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한 조각을 보면 여기에 이제 조각이 좀 여러 개 나눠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작업을 먼저 하셔야 되겠죠. 우선은 이거의 패턴에, 그러니까 두 번째 칼라 정도 되는 색깔의 바닥을 먼저 붙이시는데요. 붙어있는 시접 이 두 개 가지고는 뭐 바람개비 같은 거 필요 없죠. 그러면 끝에서부터 끝까지 붙여주는 일을 하시고, 붙어있는 시접 어디로? 우선은 진한 천 쪽으로.
그러니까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어느 때는 진한 천 쪽으로 가라오고 어느, 어느 때는 여기가 시접이 둔탁하니까 여기로 가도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우선 생각할 때는 색깔을 배치를 해서 내가 시접 넘기는 건 진한 천 쪽으로 넘긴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진한 천 쪽으로 넘기려고 했는데 그 부분이 너무 둔탁하면 반대로, 그냥 반대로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시접에서 시접까지 붙이는데 이 두 개 가지고는 뭐 어디로 가든 상관없잖아요. 그랬을 때는 당연히 진한 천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나서 자, 여기를 붙이고 여기를 붙이면 돼요. 어디 쪽이든 상관은 없거든요. 자, 여기 붙일 때 이 부분은 지금 여기 크다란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내기 위해서 우선 두 개 붙여서 여기를 붙이는데요. 시접에서 시접까지예요. 바람가, 바람개비 같은 풍차 시접 같은 거 필요 없는 거잖아요. 시접에서 시접까지 붙이는데, 자, 여기에서 보세요. 여기 있는 시접을 이리 가자니 여기가 두꺼운 거고, 이렇게 가자니 연한 색으로 가는 것이 돼버리고, 이럴 때 선택을 연한 색, 그러니까 두꺼운 부분을 조금 해결하는 쪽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러면 자, 여기도 이렇게 붙어지게 되겠죠? 똑같이 시접에서 시접까지 붙어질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시접 어디로 넘길까를 결정하셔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면 어떻다고? 이게 좀 힘들다고, 두껍다고. 그러니 바탕으로 가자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겨있는 삼각형을 여기가 다 네 군데가 있잖아요. 네 개를 다 미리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요렇게 자, 이 큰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붙이겠죠. 시접에서 시접까지 바느질 하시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 붙어있는 시접 어디로 넘겨가는 게 좋아요? 여기. 당연히 얘가 가장 진한 포인트 원이라고 했거든요. 가장 진한 천이니까 여기로 가는 거지만, 그렇지만 여기 시접도 편안해지는 아주 적절한 음, 방법이죠. 그래서 여기가 이쪽으로 넘어가게 하는 방법으로 네 개를 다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 놓고는 나인 패치라고 생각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붙이시는데, 자, 한 줄은 시접에서 꼭지점까지, 시접에서 꼭지점까지 한 줄 붙여놓고, 두 번째 줄은 꼭지점에서 꼭지점까지만 바느질 하시고, 여기는 꼭지점에서 시접까지, 꼭지점에서 시접까지 바느질 하시고, 자, 여기 붙어있는 시접 어디로 가야 돼요? 나가든지 들어오든지 상관이 없어요. 나갈까요? 그러면 이런 게 있죠. 어, 나가면 여기가 또 두꺼운데요? 라고 하잖아요. 바람개비의 나인 패치 바람개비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제 만들어 봐서 알겠지만 여기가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를 방향을 돌려보면 반대로 또 여기는 들어오게 돼 있어요. 자, 여기 붙어 있는 시접을 제가 여기가 힘드니 안으로 들어오게 한다고 합시다. 그럼 여기는요, 반대가 되어야 되니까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는요, 얘 반대니까 들어오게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시접 정리한 다음에 여기를 쭉쭉 붙이시죠. 시접에서부터 시접까지 붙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바람개비 풍차 시접을 만들어 보시면, 자, 시접 여기도 또 이렇게 돼요.
여기가 무겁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반이에요. 결론은. 편안한 데 갔으면 한쪽은 불편하게 갈 거라는 거. 그러면 바람개비 시접 안 나오게 되면 다 불편하게 가거나 다 편하게 갈 수도 있죠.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나는 바람개비 같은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다 편하게 갈래요. 편하게 갈래요 해도 괜찮은데, 그냥 이제 우리가 설명할 때 처음부터 시접 정리, 바람개비 시접을 표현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을 때는 한쪽은 편하면 한쪽은 불편하게 간다. 그래서 서로 반반 나눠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쭉쭉쭉 쭉 붙여주시면 여기가 바람개비 시접 나오면서 완성이 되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봐볼까요? 자, 이거 붙어있는 시접은 진한 천으로 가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붙어있는 시접 이렇게 오면 여기가 무거우니까 그냥 편하게 연한 쪽으로 가자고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붙일 때 시접에서, 자, 시접에서부터 시접까지 바느질을 했죠. 붙어있는 시접 이렇게 가면 여기가 두, 두껍죠. 그리고 가장 진한 천에 가는 것도 지금 어긋난 거예요. 그래서 편안하게 가장 적절한 그 방법이죠. 자, 이렇게 해놓고 걔네들을 자, 이렇게 아홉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홉 개를 이제 만들려고 준비를 해놓고, 자, 붙이실 때요. 제가 이렇게 붙였네요. 분위기가. 자, 시접부터 꼭지점까지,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젖히면 꼭지점에서 꼭지점까지, 그리고 여기는 꼭지점에서 시접까지. 자, 붙어있는 시접 여기를 같이 바느질 하자고 말씀을 드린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쭉 갔어요. 그럼 여기 편안하게 왔잖아요. 그럼 여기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봐도 똑같은 거죠. 나는 불편하게 좀 시접이 좀 둔탁하겠지만 여기로 넘어갔네. 반대가 됐네. 그래서 바람개비 시접 만들면 또 여기는 또 편하게 오죠. 그래서 이 바람개비의 그 나인 패치, 가장 기본적인 아홉 조각 붙이는 이 원리를 설명하면서 모든 패턴을 다 그걸 근본으로 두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접 정리는 조금 이제 우리가 일월 구일까지 했으니까 아홉 개 정도는 한 거잖아요. 요 시접 정리는 조금 머리에 아, 이런 원리구나 라고 이해가 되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